카페. 이번 주말까지, 일요일까지 숙제는 당연히 교재, 우리 교재, 우리 교재, 그거 뭐고, 산술기하 명제 파트 하고, 선생님 중요하게 얘기했던 그 부등식 파트, 절대 부등식의 2차 부등식 그 파트, 저번 시간에 했던 거, 화요일 했던 거 있잖아. 그러니까 이번에 특강 수업 때 했던 그 파트 모르는 거, 만약에 내가 필수형 다 한다 그러면 필수형 넘어가도 되고, 뭐 밑에 3점짜리 제일 밑에 있는 거 모르겠다, 세 번째 유제 모르겠다 그러면 세 번째 풀어와가지고 그거 다 채우세요. 그래서 최대한, 응? 최대한 못해도 절대 부등식까지는 해오라고. 개념 플러스형으로. 응. 공부를 해오라는 거야, 선생님 말은. 알겠니? 그 내용 공부를 좀 하라고. 함수까지 다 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함수까지 다 못하겠다 싶으면 절대부등식까지라도 다 해오라고. 아니면 다음 주에 함수 전부 다 해야 되니까, 우리 유리무리까지 다 해야 되니까 할 수 있는 대로 해보세요. 누구도 너 갖고 있는 교재를 공부하면 된대. 지금 요거 배웠던 단원에. 왜냐면 여기 있는 문제로는 너무 부족하다라는 거야. 어? 역함수의 성질 하나 얘기 안 했는데. 그림을 그렸을 때, 그래프를 그렸을 때 역함수는 F하고 G가 역함수면 어떤 성질을 가지죠?
Y는 X에서 만나는 그쵸?
교점이 y equal x에서 만나고 정확하게 그래프가 y equal x 대칭이 되죠. 그렇죠. y equal x 대칭이 되죠. 그걸 좀 생각하면 4번을, 2번, 그 4-2번을 풀 수 있겠네. 했어요? 4-2번 안 했어? 5번 했어?
이거 잘못한 것 같아요.
뭐요?
잘못한 거 같다 생각해. 안 된다.
얘들아, 선생님한테, 선생님 내가 역함수 문제는 계속 계속 나와도 자꾸 틀린다. 이런 식으로 좀 잘 못하는 거 있잖아. 예를 들어서 선생님, 나는 다른 애들은 좀 잘한 것 같은데 내가 역함수는 너무 취약하다. 아니면 그래프를 도저히 못 그리겠다. 그 그래프 문제를 조금 풀어봤으면 좋겠다. 이런 것들을 선생님한테 요청을 하세요. 알겠죠? 그럼 선생님 개인 보강 자료에 올려줄 테니까 그거 뽑아서 풀어보면 되잖아. 그지?
설명 좀
설명 조금만 해주면 되나?
설명 아니에요.
많이 해줘야 되나? 4-2번 힌트! 역함수는 서로 아까 무슨 관계? y equal x 대칭. 마이너스 5,1을 지나는 1차 함수인데 y equal x 대칭을 했더니 g랑 똑같더래. 자, 그럼 그림 그려봐. 마이너스 5,1을 찍으세요. 맞지? 마이너스 5,1을 지나는 직선이 있는데 그 점을 지나는 직선이 어떤 직선이 누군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참 많잖아. 그건 다양하잖아. 이 한 바퀴 막 다 360도 다 돌릴 수 있죠. 맞지? 이렇게 실제 180도 다 돌아갈 수 있잖아. 맞지? 근데 역함수 구했더니 y equal x 대칭했더니 자기 자신이랑 똑같더래. 그럼 어떤 그림? 만약에 지금 이런 그림이면 자기 자신이랑 똑같겠나? y equal x 대칭하면? 뭐? 어떻게, 아니, 만약에 이렇게, 얘가 만약에 이렇게 생겼다면 y equal x하고 대칭하면 자기 자신이랑 똑같지 않잖아, 역함수가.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떻게 돼야 될 것 같아? 어떻게 돼야 될 것 같아? 이렇게 돼야 되죠.
네, 그렇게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면 돼요. 기울기가 얼마라고?
마이너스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면 됩니다. 오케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면서 마이너스 5,1을 지난 직선 하나밖에 없죠, F. 그죠? 기울기 마이너스, 얘가 기울기가 x 1이잖아. 그럼 얘하고 수직이 돼야 된다는 거야. 그래야지 얘하고 y equal x 대칭해도 똑같이, 지가 y equal x 대칭해도 똑같을까, 얘가? G랑 똑같을까, 얘가? 맞지? 이렇게 y equal x를 이렇게 접어도 똑같을까, 얘가? 맞죠? 오케이? 그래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면서 마이너스 5,1을 지난 직선이 되면 되는 거야. 그래서 y 마이너스 y1, 그 다음에 기울기 마이너스 1에 x 마이너스 x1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바로 직선이에요. Fx. 4-2번의 fg. 그럴 때 f6의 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뭐 구하면 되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5에다가 더하기 1이니까 마이너스 4. 더하기 1, 여기 6 집어넣으면 x 6 집어넣으면 얼마고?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0이죠. 오케이. 4-3번은 쉽죠? 이렇게 그림 따라 올라가면 되나? 그림 따라 올라가면 됩니다. 얘는 f.f의 inverse의 b 값을 구하란다 그랬잖아. 그지? 그러면 선생님이 한번 예를 든다면 F inverse dot F inverse에 b를 넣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 inverse를 풀어주면. 근데 있잖아. F inverse를 갖다 보내줄 때 있잖아. 이렇게 하면 됩니다. 만약 지금 F 함수가 뭐 이렇게 그려져 있잖아요. 이렇게 그려져 있잖아요. F 함수가. 그지? F inverse는 y에서 x로 가는 함수야. y에서 x 거꾸로 온다고 생각하면 돼. 여기에서 b 위치를 갖다 찍어줍니다. 여기 A, 요게 B, 여기가 B, 여기도 A, 그 다음에 여기가 C, 그 다음에 여기가 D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 A, y equal x, y equal x가 그려져 있기 때문에 y equal x에 대칭되는, y equal x 대칭되는 이 점들 A, B, C, D 적어놓고 거꾸로 오면 됩니다. F 인버스는 B를 태워보낸다. B 태워보내면 함수 탁 마주치는 순간이 어디가 되노? C가 되죠. C. 맞지? 그럼 C를 또 F 인버스에 태워보내면 C 딱 태워보내면 누가 나와요? D가 나오죠. 답은 D죠. 거꾸로 오면 돼요. 역함수니까 Y에서 X로 오면 되잖아. 그죠? 그럼 금방 구하죠. 굳이 이걸 또 막 함수식 생각하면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Y에서 X로 바로 보내버리면 돼요. 답은 얼마? D. 자, 그럼 실전 문제 4문제 풀고 갑니다.
집에
네.
우와.
왜?
너무 좋았어요.
왜 싫어?
아니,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았어요.
그럼 열심히 풀어야 되겠지? 민준아 아쉽나? 아쉽나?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다, 민준이는. 민준이 남아서 공부할래? 아니야, 연기하는 것 같아. 너무 좋은데. 상호처럼 너무 표정이 싫으니까. <laughs> 상호는 연기가 안 돼. <laughs> 감정을 주체할 수가 없어. 좋아가지고 지금 입이 벌써 귀에 걸렸다. 지금 웃고 있다, 지금도. <laughs> 문제 풀면서 막 웃고 있다. 네.
그냥 저 입을 너무 많이 먹어서 움직이겠어.
움직이 귀찮아.
죽성은 좋은 건데 되게 배불러요. 집에서. 아, 오늘 우리 학교에서 진짜 밥이 밥이에요. 밥이 완전 생새지. 근데 우리 학교도 요즘 맛있는데 나 오늘 점심 맛있게 먹었는데. 쌤 다 했는데 가도 돼요?
벌써 다 했어? 가라.
언제 맞고 모르겠어요.
어? 마지막 거 모르겠어요. 조금 기다려야 되겠다. <laughs> 뭐, 욕한대.
지금 몇 시야? 8시 반도 안 됐.
다 맞췄나?
네. 8시 반도 안 됐다고요?
기분 좋나?
너무 좋다.
대신에 다음에 보강이 한 판 있을 거라는 거.
네.
그래도 좋나?
네, 괜찮아요. 어려운 게 아니잖아요.
<laughs> 상호야.
네.
4번. 4번 이거 했던 거 기억 안 나요?
네.
<laughs> 절대값을 일단 풀어야 되겠네.
그러면 명제랑 절대부등식 하면 돼요. 공부.
함수까지 원래 하는 거예요. 근데 다음 주에 함수로 조금 넘으면 또 뭐 할 수는 없고.
안녕히 계세요.
형구야, 애들 다 끝나가나?
네, 거의 다 끝나가요.
오케이. 다 했어? 뭐? 몇 번? 3번요. 3번은 눈으로 그냥 눈으로 푸는 거예요. <laughs> 3번은 펜도 안 내도 돼요. 눈으로 보고 바로 답이 나와요. 바로 바로. 애들 선생님 가르쳐줄게 이따가. 애들 다 풀고 난 다음에. 4번부터 풀어라. 정원아, 엄마한테 맨날 문자 보고 해라.
네? 네?
공부하는 거 보고 하라고.
아, 맞다. 네.
자꾸 까먹지 말고.
폰을 잘 안 만져요, 그래서.
그래도 그건 의무야.
네.
안 만지는 거하고 상관없이.
컴퓨터로라도 할게요.
컴퓨터를 왜 하는데? 집에서 컴퓨터 할 시간이 어딨노?
아, 집에 컴퓨터로 카톡 봐요. 요즘. 카톡 자체 원래 잘 안 봐서.
근데 카톡 안 해도 돼. 문자 해도 돼.
네.
상호 다 했나?
네.
어? 알아냈어.
네.
한번 보자. 손으로 얘기해봐라. 몇 번 나오죠, 너? 다 매겼나?
그거 답은 몰라요. 그거 옵해서 0보다. 안녕히 계세요.
상호 버리고 가나? 아니, 승리 버리고 가나?
아니, 기다려.
승리 다 풀었나?
아니요.
뭔데 그러면? 매기려고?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 지금 답지 펴가지고 보려고.
근데
어. 선생님 풀어줄 거야.
네.
힌트! 3번의 힌트는 그림에 답이 있다. 3번의 힌트는 FG의 합성이 X라는 것은 X 집어넣어서 X 나왔다는 것은 FG 무슨 관계다?
아, 역함수.
역함수 관계지. 맞지? X 집어넣었는데 X가 나왔잖아. 그지? 그건 항등함수란 뜻이잖아. 그럼 F.G가 항등함수 나왔으니까 F와 G는 역함수 관계야. 그러면 F와 G하고 같아지는 거, 역함수끼리 서로 만나는 건 어디에서 나타나지?
Y equal x에서 나타나지. 그럼 우리 몇 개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 두 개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죠?
아,
오케이? 3번, 4번, 4번 풀었어요. 민준 했나? 3번 했나? 뒤에 거, 뒤에 거 연습 문제. 왜? 요거랑. 쳐봐. 보자. XY가 있잖아. X에서 Y로의 함수 F가 이렇게 되는데 치역의 모든 원소의 합은 그랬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2를 갖다 집어넣어봐. 마이너스 2는 위에 거 집어넣어야 돼? 밑에 거 집어넣어야 돼?
여기
위에 거 집어넣어야 되지? 그럼 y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얼마 되노?
0,
그렇지. 0 되고. 그지? 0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 위치는 여기잖아. 3 되고. 그 다음에 0 집어넣으면 1 되고. 1 집어넣으면 2 집어넣으면 그렇지. 이런 거야. 그냥 구하면 됩니다.
네, 가도 돼요.
네.
다 했어요.
얘를 만족하는 상수 A 값은 구하라 그랬다. 그죠? 그럼 마이너스 7이 됐잖아. 맞지? 마이너스 7이 되려고 하면 x에 누구 집어넣었단 말이고, 이거.
5,
누구 집어넣어야 마이너스 7 나오자. 그럼 이제 합성을 몇 번 했노, 지금 여기?
4번,
그러면 마지막 번 딱 집어넣었을 때, 마지막 이렇게 세 개를 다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7이 나왔잖아. 그럼 요거 세 번 했을 때는 얼마 나와야 되노?
5,
5 돼야 되지. 맞지? 그럼 얘가 또 5 되려 그러면 x에 누구 집어넣어야 되노?
음,
5 되려고 하면 x에 마이너스 얼마 집어넣어야 되노?
마이너스 1,
그렇지. 그럼 요 두 개짜리는 마이너스 1이 되겠지. 합성 두 개, 두 번 했을 때 마이너스 1 집어넣었으니까 마이너스 5가 나오니까 맞지? 요 두 개 하면 f dot f 하면 마이너스 1 나와야 되잖아. 그럼 여기 밑줄 쳐봐라. 이 두 줄, 여기 막 그 밑에 줄에 요렇게 적어야지 표가 나지. 요거 전체가 이제 5가 돼야 되는 거고, 맞지? 요거, 요거, 요거. 여기서 여기 했는 게 얼마고? 마이너스 1 나와야 되지. 맞지? 그러면 f가 마이너스 1 나오려고 하면 여기 x에 누구 집어넣어야 돼? 여기 x에 누구 집어넣어야지 마이너스 1 나오노?
2,
2 집어넣어야 되지. 그러면 FA가 얼마 돼야 되노?
2요.
2 돼야 되지. 그렇지. 한 개짜리. 민준아 조금만 당겨줘라.
안녕히 계세요.
이거 얼마 돼야 되노?
2요.
2 돼야 되지. FA가 2 되려 그러면 A 집어넣어서 2 된다 하면 끝나잖아. 처음부터 A 집어넣고 가면 이 식이 굉장히 복잡, 그래도 된다. 근데 선생님이 좀 빨리 풀라고 그렇게 했는데 처음 A 집어넣고 그럼 마이너스 2A 플러스 3이잖아. 그 다음에 또 걔를 또 집어넣고 네 번 집어넣으면 돼. 네 번 집어넣은 게 A가 는 식이니까 그게 마이너스 7 그럼 A가 바로 T 나오거든. 이제 알겠나? 그럼 A 그렇게 한번 풀어봐. 그러면 FA는 얼마 되노? 얘를 한번 적어볼래? 이 식을 그대로 한번 적어볼래? F dot F dot F dot F에 A를 태워보낼 거야. 그지? 그럼 제일 먼저 A를 먼저 등호는 해가지고 세 개는 냅두고 여기 A를 여기다 태워보내야 되잖아. F dot F dot F에 냅두고 가로치고 가로치고 F에 A. 그렇지. 가로치고. 그렇지. 그럼 FA가 누구예요? A 집어넣으면. 굳이 그렇게 적을 필요 없고 여기다 적어야지. 는 F dot F dot 그렇지. 그 F에 가로 안에 마이너스 2A 플러스 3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겠지. 그럼 요거 계산 결과를 갖다가 여기다 또 집어넣어서 계산해 보세요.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그럼 또 한 번 더. 맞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 마이너스 3 아닌데. 플러스 3이니까 9인데. 그지? 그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집어넣으면 여기다 한 번 더 집어넣어야지. 마이너스 8. 마이너스 2배 마이너스 8a 플러스 9에 더하기 3 이렇게 되겠지. 16a 마이너스 18 플러스 3 15. 그거는 얼마가 돼야 돼?
음,
마이너스 7이 돼야 되는 거잖아. 그렇지. 16a는 a는 그렇지. 나오네. 그죠? 이렇게 합성함수 시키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3번 같은 경우에는 얘가 무슨 뜻인지 해석해봐라. 민준아. 얘가 무슨 뜻일까?
F에다가 GX 채워보면 X입니다.
그러니까 X 집어넣으면
F랑 F, G는 GX는 F inverse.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X 넣었는데 X 나왔다는 것은 F.G가 역함수라 관계라는 뜻이거든. 맞지? 그러면 이 F가 있잖아. 맞지? 근데 문제에서 원하는 것은 F하고 G하고 만나는 점이지. 굳이 얘하고 구해서 구할래? 아니면 우리 항상 이런 거 할 때 Y equal X하고 만나는 점. Y equal X 몇 개? Y equal X가 만나는 실수 X의 개수는 몇 개? 몇 개인지만 물었어요. 그게 누군지 물은 게 아니고.
한 개.
아니지. 여기도 있잖아. 동그라미 쳐봐라. 아니, 여기, 여기, 밑에. 그렇지. 몇 개에서 만나요? 두 개에서 만나잖아. 이해됩니까? 동규야.
네.
F하고 G하고 서로 역함수 관계다 그랬지? 3번에서.
네.
역함수 관계는 이해됩니까?
아, 이거 했어요.
그거 했어요?
4번
4번 모르겠어. 4번 봅시다, 같이. 제 문제 좀 적을게요. 그래서 함수 공부해야 되겠다는 느낌 들죠? 아, 기억이 잘 안 나네. 얘가 역함수가 존재하도록 하는 상수 K값의 범위는 그랬어요. 자, 그러면 얘들아, 일단 절대값 풀어야지 fx를 구할 수 있잖아. 그래서 우리는 fx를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 어떻게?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을 때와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상황 두 가지 나누는 거예요. 그럼 절대값이 풀리겠지? 위에 거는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으면 얘가 그냥 풀리겠죠? 여기 밑에 거는 마이너스 달고 풀리겠죠? 그럼 얘가 그냥 풀리면 2kx에다가 그냥 풀리면 플러스 x니까 바로 적을게요. 이렇게 적어도 되겠나? 그 다음에 상수 플러스 1에다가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2 됐나? 오케이? 바로 적었어요. 계산 않는 걸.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이거 마이너스 달고 풀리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이렇게 풀릴까 얘가. 그럼 얘가 계수가 2k 마이너스 1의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에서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죠? 맞지? 그죠? 근데 둘 다 다 마이너스 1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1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은 똑같을 거고 문제는 없어요. 근데 이게 1대1 함수가 되려 그러면 1대1 대응이 되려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1일 때 누구 지나냐면 x에다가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이건 0이잖아? 그럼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3이란 말이야. 어딘지 몰라요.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3이 대충 뭐 여기 있다 칩시다. 음수에 있을 수도 있고 양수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얘가 직선이고 얘도 직선이기 때문에 기울기를 가지잖아. 맞지? 그러면 1대1 함수, 1대1 대응이 되려 그러면 이렇게 역함수가 존재하기 위해서는 1대1 대응이 꼭 돼야 되죠. 1대1 대응이 되려고 하면 뭐 이런 식으로 되면 되나 안 되나? 안 되지. 만약에 이 기울기가 이런 식으로 양수라면 여기도 뭐 양수가 돼야지 1대1 대응이 될 수 있는 거야.
만약에 여기가 음수라면 여기도 음수가 돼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 그걸 우리가 한꺼번에 계산하려 그러면 두 기울기의 부호가 똑같으면 되잖아요. 맞죠? 두 기울기의 부호가 똑같으면 되잖아. 맞지? 둘 다 아니, 둘 다 풀.